오늘은 하야부사를 R3로 만들어버리는 나이켄 라이켄 시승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남의 거는 한 번도 안 타봤는데 일단 깔면 인수, 하지만 안 깔린다는 거 한번 타보겠습니다. 이건 시승기가 아닙니다. 그냥 한번 타보는 겁니다. 시승기도 없고 그냥 한번 타보겠습니다.
제꽁 할 수 있어. 그런 거 없지?
아, 코너도 그 네가 타듯이 타면 된다. 못 된다 이거.
와, 이 형님 생각보다 엄청 가볍네요.
일단 배기음은 하이브리드입니다. 엔진은 MT-09랑 똑같은 엔진을 사용 중이고, 이게 뭐 공구라서 땡기더라도 240까지는 땡기지는데 공구는, 이거는 207에 limit이 걸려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공구보다는 그렇게 안 땡기지지만 엄청 안정감이 쩝니다. 와, 이거는 세발 자전거가 <laughs> 아니고 롤링을 해도 이건 그냥 롤링이 그냥 됩니다. 이거 이런 지금까지 타본 바이크 중에서 제일 가볍고 제일 컨트롤 하기가 힘든 것 같지만 엄청 쉬운 그런 바이크네요. 자, 우회전 하겠습니다. 와, 이 그냥 <laughs> 우회전 됩니다. 그냥 자동으로 그냥 우회전이 되네요. 와, 신기합니다 이거. 일단 편하고 좋은데 시선 집중 보이죠? 다 쳐다봅니다. 다 그냥 쳐다봅니다. 막 여자고 남자고 할 거 없이 막 한 번씩 다 쳐다봅니다. 막 캐남 타고 다닐 때 사람들이 쳐다보듯이 막 다 쳐다봅니다. 막 끝납니다. 끝나.
잠시 이렇게 타는데도 엄청 재밌습니다. 이게 희한합니다 이거. <laughs> 바이크 같지 않은 바이크, 차를 타고 있는데 바이크를 타는 느낌? 이게 뭐 설명이 잘 안됩니다. 막 엄청 신호대기 할 때 뭐 두 발라도 안 넘어집니다. <laughs> 너무 신기합니다 이거. 그리고 시선 집중, 발을 이렇게 딱 놔도 안 넘어가요. 안 넘어가고, 일단 시선 집중이고 발라도 안 넘어가고, 이거는 뭐 자동차를 타는데 바이크를 타는 느낌, 그게 딱 어울립니다. 자동차를 타지만 난 지금 바이크를 타고 있어. 바람을 다 맞으며. 아, 이건 물건입니다 진짜. 자, 우회전. 그냥 넘어갑니다. 그냥 쑥 그냥 <laughs> 넘어갑니다. 와, 진짜 신기합니다. 확 박아볼까 마. <laughs> 백미러도 작지만 뭐 보일 거 다 보이고 괜찮습니다. 와, 이거 물건이네요. 자, 최고의 문제점, 이제 차간 주행이 안된다, 뭐 차간 주행이 힘들다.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건 빵이 크기 때문에 차간 주행이 힘든 건 사실이에요. 힘든 건 사실이지만 지금 요 상황에서 하야부사 못 지나갑니다. 하야부사도 못 지나가요. 이거는 무조건 기다려야 돼요. 차간 주행이 될 수가 없어요. 하야부사도. 저래 좁은데 어째 지나갑니까? 지금 이 상황에서 차간 주행을 하려면 뭐 시티백이나 스쿠터들 있어야 됩니다. 뭐 그 우측으로는 차간 주행이 지금 힘들고 좌측 저 1, 2차선 사이로는 차간 주행이 되겠죠. 하지만 뭐 부사나 뭐 덩치 좀 크는 R차, 뭐 1000cc들 솔직히 힘듭니다. 이거는 라이켄이 빵이 커서 힘들기보다는, 아이고 빡시죠 여기. 빵이 커서 힘들기보다는 지금 도로 자체가 이거는 뭐 R1000 1000cc급이 와도 솔직히 힘든 거예요. 다 힘들어요. 차간 주행이 뭐 라이켄이라서 안 되는 게 아니고 다른 것도 뭐 다 안 된다는 거. 그리고 요래 요래 막 롤링 하면서 가면 엄청 재밌습니다. 롤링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이거. 진짜 아쉬운 거는 좌회전을 해보고 싶은데 우회전밖에 못 해봤네요. 아, 이제 한 바퀴 돌고 왔는데 물건입니다. 물건. 너무 재밌습니다.
까지 나이켄 시승기가 아니고 그냥 한 바퀴 타본 겁니다. 타봤어. 아, 이거 근데 진짜 물건입니다. 너무 재밌습니다. 안 타보고 뭐 얘기하는 사람 말 들을 필요 없습니다. 이거는 진짜 재밌습니다. 와, 최고입니다. 최고. 한 번씩 종종 타면 끝납니다. 끝나. 아, 너무 재밌습니다. 이때까지 바이크가 바이크가 아닙니다. 이거는 최고입니다. 최고.